샬롬. 가수 최준 씨가 불렀던 하숙생이란 노래가 있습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최준 씨의 노래말처럼 사람이 어디서부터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만 분명히 안다면 허무한 인생은 살지 않을 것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이와 비슷한 질문이 창세기 십육 장 팔 절 말씀에 나옵니다. 구약시대 여호와의 사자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예수님께서 하갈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사래의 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이 질문은 하갈의 양심을 자극하고 그녀의 본분을 기억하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사래의 몸종이었던 하갈은 여주인 사래 학대를 이기지 못하고 임신한 몸으로 자신의 모국인 애굽으로 도망 중이었습니다. 도망가다 죽든 말든 그 누구 하나 신경 써줄 사람이 없었던 처량한 신세였던 하갈에게 예수님은 친히 찾아오셔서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해결책을 주십니다. 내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당장 눈앞에 현실적인 상황이 어렵다고 현실을 도피하는 것은 해결책이 아닙니다. 근본적인 잘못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있었지만 하갈 또한 자신의 신분과 위치를 잊어버리고 임신했다는 이유 때문에 여주인 사래를 멸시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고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전화위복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있으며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이 서 있어야 할 자리에 분명히 서 있습니까?